네, 안녕하세요. 코난과 김편의 오디오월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턴테이블에 대한 이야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턴테이블, 그 중에서도 다이렉트 턴테이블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면, 요즘에는 언제부턴가 이제 벨트 드라이브가 많이 좀 그 대중화됐잖아요.
그렇죠.
근데 생각해보면은 이 턴테이블 역사에서 다이렉트 턴테이블이 뭐 칠십, 팔십 년대 이런 때는 엄청나게 인기를 구가했었어요.
그렇죠.
예. 근데 요즘에도 다이렉트 턴테이블을 많이 만듭니다. 사실 알고 보면은 어, 다이렉트 턴테이블 진짜 잘 만들면 에스엠비나 와우앤플러터 뭐 이런 쪽에서 굉장히 잘 만들 수 있거든요.
그렇죠.
바르도 같은 턴테이블, 그 브링크만, 예, 브링크만이나 아니면 테크다스 뭐 이런 브랜드도 있고, 그리고 테크닉스도, 예, 테크닉스도 요즘에 다시 기지개를 켜고, 예, 예, 플래그십 막 삼천만 원짜리 턴테이블을 만들고 있기도 하고요.
그렇죠. 네. 그냥 뭐 테크닉스. 네. 열심히 만들어내고 있죠. 네.
그런 턴테이블이 다 그 다이렉트 턴테이블이고, 특히 그 다이렉트 턴테이블 인기를 얻게 된 어떤 중심에 있는 나라가 어떻게 보면 일본이죠.
그렇죠.
예. 그래서 그 당시 막 칠십 년대 이때 보면은 일본에서 엄청난 턴테이블들이 많이 나왔었어요.
네.
뭐 일본을 대표하는, 어, 오디오 메이커에서는 다이렉트 턴테이블을 안 만든 <laughs> 메이커가 없을 정도로.
그렇죠. 전 세계 최초로 다이렉트 드라이브 방식의 턴테이블을 만든 것도 일본이고요.
예.
그러니까 파나소닉이죠. 그러니까 테크닉스 브랜드로 제 기억에 아마 육십팔 년에 그 에스피 텐 모델로부터 시작을 해갖고 이 데논도 천구백칠십 년부터 이제 막 다이렉트 드라이브 만들었잖아요.
예. 네. 네. 그렇죠. 네.
그래갖고 우연의 일치인지 제가 한 최근 한 두 달 동안에 시청회를 두 번을 진행을 했는데요.
네. 네.
다 주인공이 브링크만 다이렉트, 테크닉스도 또 다이렉트였어요.
아, 네. 네.
그리고 오늘 또 다이렉트 드라이브 방식의 데논 턴테이블 만나니까 요즘 진짜 붐이 된 것 같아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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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이제 예전에 그 막 칠십, 팔십 년대 인기를 구가했던 일본 그 브랜드들이 막 하나같이 막 계속해서 또 턴테이블을 만들고 있어가지고, 예, 개인적으로 굉장히 반가운데, 그 중에 또 하나가 데논이죠.
네. 그렇죠.
그 데논은 알고 보면은 아날로그 역사가 이들도 상당히 깊어요.
그럼요.
천구백육십 년대 이미 엔에이치케이 방송국이랑 협력을 해서, 어, 데논 디엘 백삼, 예, 이 카트리지 개발을 했고, 그 외에도 아, 못 만드는 게 없습니다. <laughs> 예, 일반적으로 데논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알기에는 뭐 에이브이 리시버라든가 인티앰프, 씨디피 이런 쪽으로 많이 알고 계신데, 사실 예전에 데논은 또 아날로그에 또, 또, 어, 엄청난, 예, 정성을 쏟았던 브랜드예요.
그렇죠. 그렇죠. 육십, 육십 년대에 이미 이제 카트리지로 이미 돌풍을 일으켰고, 그 다음 이제 톤암 칠십 년대에는 진짜 이 다이렉트 드라이브 방식의 턴테이블의 어떤 전성기를 데논이 진짜 구가를 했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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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 중에서 어, 천구백칠십 년대에 발매했던 디피 삼천이라는 모델이 있습니다. 근데 그 모델을 이번에 데논이 다시 현대적으로 좀 계승해서 발매를 했어요.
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디피 삼천 엔이라는, 예, 턴테이블에 대해서 리뷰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처음 보고 옛날 그 디피 삼천, 예, 그 외에 뭐 그 데논 턴테이블 하면은 딱 이 어떤 이 언덕, <laughs> 이 언덕 디자인이 되게 기억에 많이 남거든요. 예전에 막 디피 저는 오십구 엘 뭐 이런 것도 써보고 그랬는데 그 당시에는 막 베이스가 이렇게 높고 <laughs> 그런데 항상 이 턴테이블 이 플래터 주변에 저 둔덕이 예, 트레이드 마크였던 것 같아요.
음. 네. 그죠. 시그니처라고 할 수가 있죠.
네. 어, 디피 삼천 엔이의 턴테이블 베이스는 엠디에프 재질인데 꽤 두텁습니다. 두텁고, 어, 이거를 좀 들어보면 보기보다 상당히 무거워요.
네.
<laughs> 예, 상당히 무겁고, 어, 베이스가 아주 이렇게, 어, 무게도 묵직하고, 예, 단단하게 제작한, 제작한 모습이고, 겉에 이제 저 무늬목을 입혔는데 약간 시각적으로 흑단 같은, 예, 느낌을 줘서 이것도 상당히, 예, 네.
네. 고급스럽죠. 예.
본격적으로 좀 구동계나 뭐 이런 부분 알아보면, 구동계 일단은 다이렉트 드라이브 턴테이블이고요. 여기에 가장 중요한 거는 모터의 완성도겠죠.
그렇죠.
예, 다이렉트 드라이브 턴테이블이 음질이 좀 벨트 드라이브에 대해서 뭐 빠진다 이런 좀 편견도 가지고 계신 분들도 계신데, 이 모터를 정말 잘 만들면 벨트 드라이브보다 훨씬 더 좋은 소리를 낼 수도 있죠.
그렇죠. 벨트 드라이브 방식이 일단 뭐 섬세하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장점은 있지만은 일단 모터가 벨트로 끌어당기니까 어떤 축이 흔들릴 수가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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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정 방향으로만 힘을 받으니까.
네.
그에 비해서 이 다이렉트 방식은 모터가 한 가운데 있으니까 어떤 치우침은 없-, 없는 데서 그 장점이 출발을 하는 것 같아요.
네. 네. 이 데논 턴테이블에 그러면 모터, 디씨 모터 방식이고, 이게 딱 스타트 버튼 누르면 거의 뭐 일 초?
네.
일 초 안에 딱 정상 속도에 도달을 합니다. 이게 성질 급한 사람은 정말 편해요.
그렇죠. 네.
예, 이 모터 설계 좀 어떻게 보시나요?
그러니까 아까 요 이제 촬영 준비하기 전에 이제 그 코나님이랑 요걸 한번 들어봤잖아요.
네. 아, 네, 네.
플래터를. 이제 알루미늄 꽤 묵직한 플래터인데 들어보니까 이제 모터 구조가 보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플래터 안쪽에 보면은 영구 자석이 붙어 있어요.
네.
둥그렇게.
그렇죠. 이 플래터 밑에, 밑에 쪽에.
밑에.
네.
그게 이제 얘는 이제 스펙을 보면 이제 십육 극이라고 그러거든요.
네.
그러니까 N극이 여덟 개, S극이 여덟 개, 인 영구 자석이 원통형으로 자리를 잡았고요.
네.
그러니까 이게 도는 거죠. 그래서 이제 영어로 말하면 이제 로터라고 그러고요.
그렇죠. 네.
회전자라고 그러죠. 회전자. 그리고 안에 보니까 모터에 이제 코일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거기에 이제 전기가 들어가서 자기장이 발생을 해갖고 위에 있는 영구 자석을 돌리는 거잖아요.
네. 네.
그래갖고 세보니까 총 열두 개의 코일이 있는 걸 확인을 했어요. 그래갖고 얘네 스펙에 따라서 십육 극 열두 개의 코일로 구성된 그 brushless 디씨 음. 모터를 사용했다.
네.
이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게 모터 이제 속도 제어가, 어, 상당히 좀 특이해요. Space Vector 피더블유엠 이제 컨트롤이라고 해가지고 굉장히 미세하게 얘를 조정해주는, 예, 컨트롤러가 내부에 설계되어 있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 결국 관건은 얼마나 정확하게 이 디씨 모터가 돌아가느냐, 그래서 그 위에 얹혀진 로터를 얼마나 정확하게 돌리느냐, 이 싸움이잖아요.
예. 그렇죠.
그거를 정확하게 제어하기 위해서 그 어떤 피드백 방식으로 컨트롤러가 그걸 정확히, 그러니까 공간 벡터잖아요.
예. 네. 예.
그러니까 각도를 뭐 삼십 도, 육십 도씩 나눠서 그 나눠진 각도만큼 속도를 제어를 하는 그런 방식이었고, 요즘 모터를 제어하는 방식에 피더블유, 피더블유엠 방식을 많이 쓰는데 그 중에서도 최신 버전이 이 에스피, 에스브이, 피더블유엠 방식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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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어, 상당히 공을 들이는 이유는 턴테이블은 기본적으로 그냥 단순하게 설명하면은 돌아가는 이 플래터 위에 엘피를 얹고 그냥 계속 돌리는 일이거든요.
<laughs> 그렇죠.
이 그 뭐 카트리지로 읽고 이거는 다음, 다음 얘기예요. 일단은 이 회전이 가장 중요하고, 회전도 단순히 그냥 삼십삼 회전 뭐 사십오 회전 이게 정확하게 나온다? 뭐 그거를 넘어서서 이게 긴 시간 동안 계속해서 균질하게 속도의 편차가 중간에 없이 나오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렇죠.
요즘 막 입문형 뭐 좀 잘 이상하게 만든 완구처럼 <laughs> 만든 뭐 이런 것들은 막 삼십삼 회전조차도 막 빠르거나 빠른 경우가 굉장히 많고, 그리고 오래 계속해서 이제 피치 컨트롤이 균질하게 유지가 안 되는, 네, 그래서 생기는 게 이제 주파수 변조고, 그거를 이제 wow and flutter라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아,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신경을 썼어요. 그러니까 비접촉 그 센서를 설치해 가지고 그걸로 계속 속도를 감시하면서 피드백을 받아서 다시 교정해주는 약간 그런 방식을 택하고 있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디지털 오디오로 말하면은 jitter를 없애는 거죠.
예.
jitter를 없애는 거죠.
아, 그렇죠.
예.
<laughs> 예. 그럼 tonearm은 어떻게 돼 있냐? 어, tonearm은 보기에는 뭐 단순해 보입니다. 그 전통적으로 S자, 예, S자 tonearm을 만들어 놓고 있고요. 그 다음에 headshell은 분리형이에요. 이 분리형이 어, 좋은 면들이 또 많이 있습니다. 이게 카트리지, 저도 요즘에 노안이 <laughs> 와가지고 좀 이 분리형 아닌 경우에는 아, 정말 이게, 예, 탈거하고 뭐 장착하고 이게 정말 힘든데, 얘는 어, 분리해서 예, 카트리지를 예, 장착하거나 탈거할 수 있어서 상당히 좀 편리한 편이고요.
힘들죠.
그 다음에 어, 뭐 anti-skating, 여기서 옆에 anti-skating 조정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어, 그 브이티에이, tonearm 높이를 조정해서 브이티에이라고 하죠. 어, vertical tracking angle 조정도 가능하고요.
그렇죠.
침압은 어떻게 될까요?
그러니까 뒤에 이제 무게추로 이제 조절하는 static balance 방식이죠.
예. 네.
그리고 이제 브이티에이 아까 말씀하셔갖고 생각이 나는데, 이 개인마다 이 매트를 선호하는 게 있잖아요. 두꺼운 매트, 뭐 얇은 매트.
아, 그렇죠.
또 어느 거는 기본적으로 아크릴 매트가 깔려 있는 제품도 있고, 그럴 때 필요한 게 정말 브이티에이잖아요.
예. 네.
그리고 그렇죠.
그리고 이제 카트리지 높이.
그리고 어느 거는 또 판이 두꺼운 경우도 있어요. 어느 건 또 얇은 경우도 있고, 어차피 아주 정말 마이크로한 거를 다루는 게 이 아날로그니까 그럴 때 정말 필요한 게 브이티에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맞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전반적으로 뭐 상당히 잘 만든, 예, 진동이나 이런 부분들도 상당히 많이 고려한 부분들이 엿보이고, 그리고 이 브이티에이 같은 게 최대 이제 구 밀리미터, 예, 구 밀리미터까지 조정이 되기 때문에 뭐 카트리지마다도 아까 김편님이 이제 말씀하셨듯이 뭐 매트나 엘피 두께 뭐 이런 것도 있지만 카트리지마다 이게 높이가 다 달라가지고 <laughs> 예, 그런 부분에 따라서 아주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게 만든 모습입니다.
그렇죠. 카트리지. 그렇죠.
음. 그리고 턴테이블 베이스 밑에 하단에, 하단에 또 insulator라고 하죠.
예.
예, 요걸로 여러 가지 높이, 수평 다 조정이 돼요.
되고.
예, 그리고 이런 것도 있습니다. <laughs> 예, 저번에 저희가 데논 디피 사오공 유에스비 그 턴테이블 리뷰하면서 그때 공구를 하면서 그 요거를 하나 <laughs> 선물로 한번 <laughs> 추첨해서 드린 적도 있는데, 그거는 아니고 이게 데논에서 순정으로, 예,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예, stabilizer입니다.
네. 네. 네.
예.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요번 디피 삼천 엔이 이게 이제 작년 구월 달에 출시 발표를 한 거 완전 따끈따끈한 신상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리고 저희가 이제 공구까지 했던 디피 사오공 유에스비나 저 개인적으로 리뷰를 했던 디피 사백, 네. 걔는 이제 다 그 벨트 드라이브 방식이었잖아요.
아, 그렇죠.
그리고 이제 오토매틱도 막 들어가고, 그런데 그거에 비해서 상당히 고품격, 품격이 있고 고급스러운 점이 가장 특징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뭐 방식도 완전 다르지만은, 그리고 일단 베이스, 즉 이제 플린스가 상당히 견고한 것서부터 되게 호감형 타입의 어떤 턴테이블인 것 같아요.
그렇죠. 아,
첫인상이.
네. 일단은 처음에 보면은 좀, 어, 근사하다.
그렇죠.
<laughs> 그리고 좀 젠틀하다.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이 좀 들어요.
그렇죠.
예. 그리고 이 제품은 내부에 또 전원부가 다 설계되어 있기 때문에 요즘 뭐 중저가는 이제 외부에 이제 에스엠피에스 어댑터 사용하는 부분, 그 것도 있는데 여기는 직접 전원 케이블을 본체에 꽂게 돼 있어요.
어댑터. 네.
그리고 내부에 뭐 phono 앰프가 내장된다든가 뭐 블루투스라든가 뭐 이런 일체의 다른 기능들은 없었, 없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오늘 이제 데논 디피 삼천 엔이 그 저희가 이제 들어봤는데요. 이 저희가 들어본 이 시스템, 아, 들어보고 녹음한 시스템 소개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앰프는, 어, 클라세의 델타 프리와 델타 모노블럭, 예, 파워앰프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네.
phono 앰프는 별도로 쓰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델타 프리앰프 내부에 phono단이 내장돼 있거든요. 예, 그 phono단을 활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피커는, 아, 바워스 앤 윌킨스의 팔공일 디 포, 예, 스피커를 준비를 했습니다. 예, 김편님이 직접 <laughs> 쓰고 계신 거라서 훨씬 더, 네, 익숙하실 것 같네요.
네, 좀 색, 색깔은 다른데요. 네. 예.
예.
그리고 카트리지는 어떤 거 썼죠?
카트리지도 데논입니다. 예, 예, 데논의 디엘 일공삼 알, 예, 저출력 엠씨 카트리지고요.
예, 예, 예.
어, 이렇게 해서 한 세 곡 녹음을 했습니다. 일단은 세 곡 연이어서 좀 들어보시면서 음질적으로 좀 어떤지 좀 가늠해 보시기 바랍니다.
겨울비처럼 슬픈 노래를 이 순간 부를까? 우울한 하늘과 구름 일월의 이별 노래, 별들과 저 달빛 속에도.
네, 세 곡 이어서 들어보셨는데요. 어, 저희가 처음 들었던, 처음 들려드렸던 곡은 이 앨범입니다. 김종서의 어, 앨범인데, 저는 이거 들어보면서 이, 여기서 이제 요즘에 겨울인데 자꾸 비가 와가지고 <laughs> 뭐 눈도 왔지만 갑자기 이게 좀 생각이 났어요.
네.
옛날에 어, 정말 어렸을 때 구입했던 건데 아직도 예, 생생합니다. 음. <laughs> 저는 소리 들어보면서 아, 일단은 뭐 해상도도 상당히 좋고 전반적으로 저는 음색 이런 부분들이 정말 좀 평탄한 편이고, 그리고 중역대가 되게 튼실하다.
음,
그리고 전반적으로 소리 두께가 뭐 얇고 막 흩날리고 여성적이고 그러지 않고 좀 남성적이다.
네.
예, 그런 느낌들이 많이 받았어요.
그러니까 이게 다이렉트 드라이브 방식이라는 선입견 때문인지 첫인상은 첫 곡부터 좀 음과 무대가 견고하다.
예. 예. 아, 예.
예, 좀 이렇게 나긋나긋하게 뭐 밀당하고 뭐 그런 거 없이 그냥 스트레이트하게 있는 음을 그대로 견고하게 튼실하게 들려준다.
예.
이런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네. 아, 그렇죠. 저희 이것도, 이거 두 번째 들었던 곡이 이 다이어 스트레이츠의 이 앨범에서 한 곡 들었는데, 저는 이게 막 기타 소리나 이게 좀 중간중간 이렇게 그 소리가 막 빽빽하게 나오는 뭐 이런 녹음은 아니잖아요. 근데 해상도 뭐 이렇게 막 심벌 소리 뭐 이런 것도 굉장히 어, 잘 들리고, 예, 그리고 어, 전반적으로 김 편집이 얘기했던 거랑 일맥상통하는 부분인데 비슷한 얘기인데 소리가 좀 탄탄하고 좀 밀도가 있고, 예, 어, 그런 부분들, 예, 기타 소리가 그래서 그러니까 중역대가 좀 어, 튼실해서인지 기타 소리가 굉장히 좀 진하게 많이 들려요.
잘 들렸죠. 예.
저는 요즘에 막 기타리스트, 옛날에 듣던 기-, 기타리스트 음반들을 좀 많이 듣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뭐 로이 부캐넌, 다이어 스트레이츠, 제프 벡 막 이런 거 듣고 있는데, 그런 그 각 기타의 그런 특색, 음색적인 특색이 굉장히 잘 드러나는, 예, 그런 턴테이블이 아닐까.
음. 그러니까 지금 다이어 스트레이츠 곡에서는 그러니까 정보량이 상당히 많다.
예.
그러니까 곳곳에서 여러 악기들이 들렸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떤 턴테이블의 공도 있지만은 이 S자 구 인치 tonearm의 어떤 트래킹 능력이 그러니까 좌우 밸런스를 잘 맞춰서 그 그룹을 잘 따라가는 느낌을 좀 받았어요.
예. 예. 네. 아. 네. 네.
그러면서 이 어떤 데논이 특히 이제 다이렉트 드라이브가 되면서 정보량은 많은데 기름기는 좀 완전 딱 빠진 그런 느낌.
음. 아, 네. 네.
그러니까 뭐 이렇게 예, 그렇죠.
담백한. 네.
예쁘게 뭐 화사하게 뭐 이런 쪽은 아니고요.
네.
되게 이제 스트레이트하고 그 다음에 이제 기름기 완전히 뺀 그런 소리가 나와서 아, 이 맛에 이 디디 다이렉트 드라이브 방식을 쓰는 거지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예. 아. 음. 맞아요. 네. 네. 저도 그런, 어, 거를 좀 많이 느낀 게, 이게 세 번째 들었던 게 이 곡이잖아요. 이, 이 앨범에서 Take Five.
이게 보면은 기본적으로 다이렉트 드라이브 턴테이블이 벨트 드라이브에 비해서 좀 뭐랄까요, 앞으로 이렇게 추진하는 힘, 예, 좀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것도 막 리듬을 이렇게 타야 되는 이런 곡이잖아요.
그렇죠. 네.
보면은 앞으로 전진하는 어떤 추진력, 이렇게 좀 박력이 있습니다. 이렇게 아, 모렐로의 막 드럼 이런 것도 좀 힘있게, <laughs> 그러니까 리듬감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이게 다이렉트 드라이브 턴테이블이 좀 강점이 있어요, 보면.
예. 그렇죠. 그러니까 리듬 섹션이 많은 재즈 연주곡에서 정말 빛을 발할 수 있는 지금 환경이죠.
네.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상대적으로 벨트 드라이브 방식이 어떤 유리한 점은 좀 현악이나 이렇게 좀 악기들이 많은 오케스트라 곡에서는 그 이제 벨트 드라이브 방식이 확실히 이점이 있는데, 이런 곡이나 아까 다이어 스트레이츠 같은 곡에서는 정말 이 얘만의 어떤 독보적인 아우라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그렇죠. 네. 예. 예. 그렇죠. 이렇게 막 차로 치면은 엑셀을 확 밟으면 바로 나가고, 발, 그 브레이크 밟으면 바로 멈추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약간 토크라고 그러잖아요. 예.
아, 그렇죠.
그런, 그런 다이내믹 그런 걸 많이 느꼈습니다.
예. 예. 그리고 음색적인 이런 부분들도 사실 다이렉트 드라이브나 벨트 드라이브나 잘 만들면 좋고 못 만들면은 별로고 그래요. 보면은.
아, 그렇죠.
근데 확실히 이 속도 조절, 속도가 굉장히 균질하게 잘 그, 어, 정속을 계속 유지를 하면 음색적인 부분에서 이제 음정 어떤 왜곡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적고, 이 다이렉트 드라이브 이 턴테이블도 그런 부분에서 이게 뭐, 뭐 알토 색소폰이나 이런 것들 조금만 속도가 달라져도 사람이 그거 굉장히 민감하게 불편해지거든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 주파수가 틀리는 건 모른 채 넘어갈 수 있어도 이 시간축이 흔들리는 거는 참을 수가 없는 거거든요.
예. 그렇죠. 예.
예.
그런 부분에서 상당히 정확한 음정, 어, 밸런스, tonal 밸런스를 어, 유지해 주지 않았나. 예. 아주 오늘 재밌게 잘 들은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전에 들었던 디피 사오공 유에스비 이런 거로만 데논 턴테이블 판단하기에는 너무 성급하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고요.
예.
이 다이렉트 드라이브 방식, 데논이 칠십 년대 정말 잘 만들었던 턴테이블을 지금 작년 구월 달에 부활시킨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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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오늘은 어, 데논이 어, 정말 칠십 년대 만들었던 디피 삼천에 대한 어떤 reissu면서 어떤 뭐랄까요? 오마, 자체적인 오마, 오마주라고 할까요?
오마주, 오마주. 예.
예, 그런 모델로 탄생한 디피 삼천 엔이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 저희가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난과 김편의 오디오 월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